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시더라. 삭개오라 하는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삭개오는 여리고에서 세금 징수원들을 총관리하는 세리장이었습니다. 당시 여리고라는 성은 동서남북에서 들어오는 물건들이 통용되는 무역의 중심 도시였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식민 통치를 하고 있었던 로마에게는 아주 중요한 성이었습니다. 그런 곳에서 세금에 대해 총책임을 맡은 삭개오니까 그 권세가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게다가 세금을 주물럭거리던 사람이었으니까 개인적으로도 돈이 무진장 많은 부자였습니다. 한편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어떤 관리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관리도 삭개오 못지않게 엄청난 부자였습니다. 게다가 높은 관직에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도 아주 잘 지켰기 때문에 당시 사회에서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이렇게 표면적으로 볼 때 세리장 삭개오나 그 부자 관리는 많은 면에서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따라서 남부러울 것이 전혀 없어 보였죠. 자, 그러면 이제 그들은 모두 다 그런 환경 속에서 호의호식하면서 행복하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돈도 있고 권세도 있고 거기에다 그 부자 관리는 명예까지 있었으니 뭐 이제 무슨 걱정이 따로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게 그렇지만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렇게 세상적으로 떵떵거리며 살 수 있었던 사람들도 마음 한구석 채워지지 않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세리장과 부자 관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은 뭔가 그들의 인생을 허무하게 하는 것, 그거 해결받을 수 있을지 않을까 하는 한 가닥의 희망을 품고 있었던 거죠. 먼저 세리장 삭개오는 예수님이 자기가 사는 동네에 오셨다는 소식에 급히 뛰어나갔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갈급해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좀처럼 볼 수가 없었어요. 아니, 어떻게 알았는지 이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가지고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는데 어디 틈이 있어야죠. 봐야 되겠는데 틈이 있어야 보죠. 기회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정이 그러니까 이제는 난쟁이 같은 삭개오한테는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진 듯 했습니다. 실제로 달리 어찌 볼 도리가 없잖아요. 이미 나와갖고 예수님을 보겠다고 에워싸고 있는 사람들을 일일이 다 어떻게 밀어 제칠 수도 없지 않습니까? 아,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어, 이 삭개오가 포기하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이 가고 계신 방향으로 먼저 달려가가지고 그곳에 있었던 뽕나무 위로 냅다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그때 삭개오의 나이가 지긋했어요. 고대 근동에서 중년의 나이에 이른 사람 뛰지 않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근데 본문에 삭개오는 뛰었다 그랬어요. 게다가 뽕나무로 올라갔으니 아니, 자기 속옷이 다 보였을 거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쯤 되시는 연세에 계신 분들한테 나무에 올라가면 올라가시겠어요? 그런 사회적인 체면도 다 아랑곳하지 않고 세리 삭개오는 올라갔어요. 나무 위에 오르고 있는 자기를 어차피 평소에 욕먹고 있었으니까 뭐라고 하든 안 하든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삭개오는 그때 오직 예수님만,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만 한 번만 볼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강렬했던 겁니다. 한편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라는 면에서 그 부자 관리도 만만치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관리는 예수님을 선한 선생님이라고 부르면서 예수님께 직접 찾아갔으니까요. 그리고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 사람한테 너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나한테 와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그렇게 되면 너한테 하늘의 보화가 넘칠 거야. 예수님은 영생을 얻고자 한 그에게 그처럼 답을 주셨습니다. 그때 부자 관리는 어떻게 응수했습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 말씀은 이렇게 답해 줍니다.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떠난다. 그렇게 부자는 근심을 하면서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예수님도 좋았지만, 예수님을 바랬지만, 예수님께 기대를 했지만 자신의 삶을 품위 있게 해주고 있는 재물도 놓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세리장 삭개오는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을 보고자 했던 삭개오, 뽕나무에 올라가서 이렇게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당신 주변에 있으면서도 예수님이 거기 올라간 삭개오를 쳐다보셨습니다. 그리고는 급히 내려와라. 너네 집에 가자. 내가 너네 집에서 유할 거라 말씀하셨죠. 삭개오는 그 소리에 너무 기분이 좋아서 급히 내려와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 약속해요. 무슨 약속이에요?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이죠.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조금 전 부자 관원은 재물 얘기를 듣자마자 예수님을 떠나버렸어요. 그런데 이 삭개오는 재물 얘기도 하지 않았는데 자기 재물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다고 먼저 선언합니다. 게다가 혹시라도 자신이 남에게 사기를 쳐서 빼앗은 것이 있으면은 네 갑절까지 갚겠다고 했어요. 사실 그런 경우 율법에서는 네가 사기쳐서 뺏은 것에 오분의 일만 더해주면 된다는 게 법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삭개오는 오분의 일만 줬으면 됐을 일이었어요. 근데 네 배나 갚겠다는 거예요. 참으로 이해하기 어렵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삭개오가 한 행동은 파격적이었습니다. 뭔가 그 부자 관리, 관리랑은 근본적으로 삭개오의 마음판이 달랐던 거예요. 아무튼 그런 삭개오를 보시고 예수님은 아주 흐뭇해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시 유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네 종류의 사람이 인간이 아니었거든요. 그 중에 한 사람이 한 종류가 이 세리예요. 근데 이 세리를 향하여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냐면 너가 구원을 받았다. 그리고 유대인이었지만 평소에 그렇게 들어보고 싶었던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말을 그것도 예수님한테 듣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삭개오와 그 부자 관리는 모두 부자였습니다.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었다 말할 수 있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모두 예수님을 다 같은 마음으로 갈망했어요. 근데 삭개오는 예수님한테 칭찬받고 구원의 은혜를 누렸습니다마는 외견상 비슷한 조건을 가졌던 부자 관리는 재물에 대한 권면을 듣고는 예수님을 즉시 떠나버렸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님의 마음을 안타깝게 했죠. 결과적으로 그는 자기가 목말라 했던 영생의 길을 받지 못했어요. 이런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는 무엇을 간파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주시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깨닫고 실천하며 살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삭개오는 난장이 같은 자신의 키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열등감이 무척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 진짜 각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런 중에 유대 자기 동포들의 등을 쳐먹어도 쳐먹어야만 살 수 있는 세금 징수원을 자원했습니다. 당시 그의 생각에는 돈은 자신의 초라한 외모를 상쇄해주는 강력한 무기라고 믿었기 때문이었죠.
게다가 정복자 로마인들을 도움으로써 생기게 된 일종의 권세는 자기를 더욱더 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삭개오의 돈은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 앞에 설 때마다 머리를 조아리게 했습니다. 로마 정권이 뒤를 봐주는 일이 삭개오를 두려운 사람이라고까지 불리게 만들어 주었죠. 네, 그렇게 삭개오는 세상적으로 성공했어요. 가장 중요한 도성 중에 하나인 여리고성에서 세금 걷는 사람들 대장이었으니까. 출세, 출세한 거죠. 그러나 그런 그의 겉모습과는 달리 속마음은 날마다 괴로웠어요. 돈도 권세도 자신의 텅 빈 마음을 채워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로마의 앞잡이라고 욕하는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을 그는 잘 알았어요. 그래서 그에 대한 분풀이로 더욱더 아무렇지도 않은 척 많은 사람들을 돈과 힘으로 괴롭혔죠. 하지만 그런 것이 허망한 자신의 깊은 내면을 조금 더 위로해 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런 생각에 이르게 됐을 거예요. 내 이 절망스러운 삶을 삶은 돈과 권력을 가지고는 절대 회복시켜 줄 수 없어. 도대체 이 허무한 내 삶을 위로하고 소망을 줄 것이 무엇인가? 그때 삭개오는 들려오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과 병든 자들의 친구셨습니다. 게다가 창기와 죄인과 심지어 자기와 같은 세리까지 차별 없이 사랑하신다는 것이었죠. 아마도 그가 그러한 소식을 듣는 중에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자기와 같은 세리 마태가 있었다는 사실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기에 실제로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셨을 때 그의 사회적 체면을 다 내팽개치고 뽕나무에까지 올라가는 비상식적인 일까지 했던 거죠. 그때 삭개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돈, 권세 아니었어요. 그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언제나 불안하고 언제나 초조하고 언제나 무섭고 언제나 좌불안석하는 그 마음에 있는 근심이었습니다. 열등감과 싸우지 않아도 되는 평안을 그는 목말라 했습니다. 누구를 아프게 하고 흠을 내고 괴롭게 함으로써 얻는 세상적인 지위가 더 이상 이제 삭개오의 꿈이 아니었어요. 남에게 들려오는 비난과 조롱을 만회하기 위해서 더 못되게 세금을 징수하고 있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어떤 길에 대해 그는 열망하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 삭개오의 깊은 내면에서의 돈과 권력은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는 게 아니고 더욱더 깊은 허무의 나락으로 자기를 떨어뜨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삭개오는 자기 자신에게 철저하게 절망했습니다. 그렇다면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찾아왔던 그 부자 관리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 역시 예수님의 명성에 대해서 들었죠. 그리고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해 무척이나 고무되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는 평소에 자신이 얻기를 원했던 영생에 대해 뭔가 예수님이 교훈해 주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찾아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찾아갔을 때 그 관리는 자신에 대해서 자신이 있었어요. 왜? 그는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잘 지키고 있었거든요. 그중 한 가지 예로 그는 이웃들에게 긍휼을 베풀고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자기의 재물을 어느 정도 할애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처럼 그 관리는 보통의 다른 관리들과는 달리 세상적으로 볼 때 상당히 칭찬을 받을 만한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가 가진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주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했을 때 깊은 괴로움 가운데 예수님을 떠났어요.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영접하고 자기 재산을 지원, 자원해서 나누어 주겠다고 한 것과는 사뭇 다른 반응이었죠. 그럼 왜 예수님은 삭개오와는 달리 그 부자 관리에게는 재물 전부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팔아서 나눠주라고 했을까요?
예수님을 따르려면 누구든지 이 관리처럼 자기 재물을 다 팔아치워 그분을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결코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해요. 예수님께서 이 관리한테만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한 데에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그 부자 관리가 자신의 재물을 선뜻 처분하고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던 이유는 그는 삭개오와는 달리 자기 자신에 대해서 철저하게 절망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자신이 예수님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죄인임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있었던 겁니다. 그는 자기가 가진 돈으로 구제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더하라고 하면 얼마든지 조금 더할 요량이 있었죠. 하지만 더 많이 다 하라고 하는 것은 너무 무리였습니다. 억지라고 느꼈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돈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의 영혼 앞에서 돈이 너한테 무슨 의미니? 를 묻고 계셨던 거예요. 그의 죄악된 영혼이 구원받기를 진짜 원하지는, 원하는지를 묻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직접 스스로 찾아와서 영생에 대해서 질문을 한 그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이 진짜 너를 구원할 수 있는 분인지를 묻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관리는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납니다. 왜? 그 돈 없으면 그동안 자신을 유지해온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인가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 관리는 그의 재물을 적당히 사용해서 사람들로부터의 명성도 잃지 않기를 원했죠. 또 그것이 외견상 상당히 성공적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결코 그의 영혼을 기쁘게 해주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의 영혼은 늘 그러므로 허무했고 불안했죠. 그러나 그것을 이웃들에게 보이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돈을 더 꺼내서 나눠줬죠. 그들로부터 칭찬을 듣고 싶어서 그 허물을 그런 방식으로 그는 다루려고 했던 것이에요. 그러면서 그는 예수님께 말한 겁니다. 예수님을 떠나면서 말한 겁니다. 나는요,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방식대로 살 거예요. 건들지 마세요. 그는 자신 앞에 계신 예수님이 진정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지 못했어요. 그리고 예수님만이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셔서 그 마음에 참된 평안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지 않았어요.
그러니 여전히 그의 돈, 명예, 권세를 내려놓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자기가 그만큼 철저한 죄인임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었던 때문입니다. 세리장 삭개오와는 전혀 다르게 말이죠. 사랑하는 하나 가족 여러분, 본문 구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잃어버린 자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삭개오도 부자 관리도 예수님께는 다 잃어버린 자입니다. 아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이 손수 만든 인간이 죄를 짓는 순간 하나님은 그 인간을 잃어버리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인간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 잃어버린 인간의 영혼을 다시 찾으시려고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어요. 그리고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다시 주신 것이죠. 구원하신 겁니다. 잃어버린 자를 하나님은 구원을 통하여 다시 찾으시는 거죠. 하지만 부자 관리처럼 마음이 뻣뻣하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은 본인이 흉악한 죄인인 줄을 모르는 사람 절대로 구원하실 수 없어요. 아니, 구원을 못하죠. 본인이 구원받기를 원치 않으니까. 또한 부자 관리처럼 뭔가 자신이 세상에서 하는 일로 대충 구원을 받으라, 받으리라고 하는 것 또한 망상이에요. 내가 가진 돈으로 구제하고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고 정말 세상 사람들이 정말 입에 마르도록 칭찬을 한다 해도 안 돼요. 안 돼. 왜? 하나님이 진짜 구원하는 사람의 심령은 가난해야 되기 때문에. 저 여리고 세리장 삭개오처럼 평소에 하나님이 기억이 나지 않고 예수님이 내 마음 저 멀리 계시면 분명 그분의 삶에는 참된 기쁨은 없어요. 평안도 없어요. 아니라고요? 음, 아니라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왜? 예수님 없이 살아도 부자 된 자들이 많고 하나님 없이도 건강하게 만수무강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러나 분명한 건 그런 삶에도 언젠가 끝이 온다는 것이에요. 아울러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들도 분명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인생의 순간이 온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살면서 예수님이 아, 절반쯤만 필요한 분들도 있어요. 이것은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의욕을 자꾸 줄어들게 합니다. 그러다가는 신앙이 어느 날 짐이 됩니다. 어, 교회 다니는 게 그렇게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까지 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거는 예수님이 변하셔서가 아닙니다. 그분의 능력이 반으로 줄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세요. 문제는 그대가 변했기 때문이에요. 그대가 예전에는 예수님 만났을 때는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릴 수 있을 만큼 여러분의 영혼이 순수했어요. 가난했어요. 자기에게 철저히 절망했어요. 근데 오늘 그렇지 못하다면 뭐가 여러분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아예 마음에서 하나님이 기억이 되지 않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절반만 필요한 분이세요? 내 자신에 대해서 철저하게 절망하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날마다 사모하며 사는 신자들이세요. 예수님 앞에서 다시 내가 누구인지 오늘 이 아침에 생각해 보시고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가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가 없는 중한 죄인인데 세상의 일들이, 가정의 일들이, 내 자신의 욕심이 그것을 까맣게 잊게 했어요. 하나님, 나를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다시 바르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하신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에만 여러분, 어, 세상 그 어떤 것도 줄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여러분에게 찾아옵니다. 여러분, 그게 있어야 여러분 남은 여생을 가장 의미 있게, 가장 충만하게 사실 수 있어요. 코로나 무섭죠? 힘들죠? 다 겪는 거잖아요. 여기에서 다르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러므로 오늘 다시 회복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셔서 언제나 곁길로 나가며 자기가 뭘 하면서 살아가는지도 모르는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다시 가장 아름다운 삶의 길로 올라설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거룩하신 사랑의 하나님, 삭개오가 되기를 원합니다. 삭개오의 외형적 모습이 아니라 삭개오가 드렸던 그 가난한 마음 되어 하나님께 지금 이 시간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하늘의 신령한 평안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 평안이 있게 하시고 또 그 평안을 주시는 주님의 품에 언제나 안겨 아름답고 건강하고 또 의미 있고 보람되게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